가자.
비닝장 알겠다는? 이대로 가면 되냐는?
응.
어디로?
앞으로. 이거 눌려. 시작됐어.
어?
첫 맵만 하는 거다.
첫 맵 클리어? 첫 번째 맵 클리어?
첫 맵만 하면은,
뭔 말, 이거 왜 안 들어가지냐는?
니가 들어가야지.
여기 밑으로?
첫 번째, 이 맵이야. 이 맵만 깨면 돼. 연기만 깨면 된다.
패턴 뭐 있냐는 거?
일단 뭐부터 잡으세요. 일단 중요 스킬 쓰지 마세요. 나는 쓰세요, 그냥. 아, 이거 무적 있어, 얘들도.
이거 왜 이렇게 빨라서 적응이 안 된다는?
할 수 있다.
이거 안 받냐는?
무적 있잖아. 기다려봐. 들어가지 말아봐. M 눌러봐요. 속성 내려봐요. 화속이 제일 세요. 님 무기 뭐예요, 속성?
그딴 거 없다는?
이거 속성 없으면 어떻게 하는 거지? 속성 없으면 못 잡아요? 이거? 기다려봐요. 수속 있다. 수속으로 넣었을 때. 아, 일단 놔두세요. 일단 놔두세요. 피하세요. 이거 피하셔야 돼요.
어!
피하셔야 돼요. 예, 11시.
오지 말라는!
일단 저거 가운데 깨세요. 저 깨세요. 깨시고, 깨세요.
내, 깨라고?
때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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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마, 이제, 때리지 마세요.
어!
때리지 마시고, 구슬 나와요. 구슬 네 방향으로 구슬이 나오는데,
까먹었네, 이거 하는 거.
저 파란색 빼고 다 깨요. 다 때려요. 파란색 빼고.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새끼 가만히 있어! 비트 드라이브.
지금 때려?
이제 존나 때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이.
어!
피하세요, 피하세요. 한시, 뭐, 두시, 뭐, 이렇게 때리세요.
어!
존나 때리세요. 지금 때려야 돼요. 지금 때려야 돼요.
와!
오케이. 일단 잘 넘겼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자, 잘 넘겼고요. 자, 일단 여기 잡몹이거든요. 다 때려.
나 사냥 잘하는 거냐는, 이 정도면?
예. 아닙니다.
에?
아닙니다. 일단은, 기다려!
기다려.
들어가지 말고 있어. 기다려!
아, 자, 잠깐.
스톱해! 일단 님아, 리조퍼만 쓰세요. 리조퍼 뭐예요?
무조건 안 올렸다나?
아, 그러면은,
자, 올리면 된다는 기다리라는.
오케이. 무조건만 쓰세요, 계속.
얘한테?
네, 일단은.
왜?
9초, 9초. 아, 안 되겠네. 그냥 깨세요. 그냥 4번 바꾸세요, 4번. 기다려, 스톱.
수속은 필요 없냐는?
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이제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각성기가 없는데 좆됐네.
들어가면 되냐는?
좀만 기다리세요. 좀만 기다리세요. 쿨, 쿨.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거, 1각, 2각. 1각, 2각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초반에 딱 들어가면은, 자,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딱 들어가고 때려. 한 대 딱 때리고 바로 도망가. 그럼 이 새끼가 다다다닥 이지랄해. 일단 도망가다가 구슬이 나와요.
아, 그때 상황마다 가르쳐주면 안 되냐면?
그러면은 한 대 때리고 튀어요. 일단.
일단 들어가냐면?
예, 들어가서 한 대 때려요. 그리고 바로 튀어요. 도망가, 도망가!
오! 그리고?
한 대 더 때려, 한 대 더 때려. 한 대 더 때리고 또 튀어. 도망가, 도망가! 지금 하면 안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자, 이제 좀 빼세요.
아.
구슬 주세요. 한 개만, 두 개만 주세요, 두 개만.
구슬 두 개?
야, 가만히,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끝.
둘.
자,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세요. 냉간 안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이제 존나 때리는 겁니다. 현도씨.
지금 존나 때려?
예. 빨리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오! 오케이, yes, yes.
도망가세요. 지금 존나 패면 돼요. 이제부터,
와, 개새끼야!
존나 때려! 이 새끼! 이 새끼 계속 스킬 넘어가서 했는데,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빨리 잡아야 돼요. 너,
아, 뭐가, 아,
네, 이마 이제 와요. 스킬도 왔어요. 스킬도 왔어요. 야, 이거 왔어, 이거 왔어! 이거! 야! 됐다!
이거 말로 가면 되는 거야.
야, 말하면 안 돼. 됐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유튜브 각입니다. <laughs> 진짜.
이거 힘들었네.
와.
이거, 저번에 옛날에 한 번 도박을 한 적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1년 지나서 다 까먹었다는.
와. 옆에서 진짜 잘 알려줬습니다. 현도씨 다음 맵 깨면 가자, 현도야. 할 수 있어. 다음 맵도 쉬워.
가능하냐는?
나만 믿고 따라와, 현도야.
알겠다는.
갑니다, 형님. 홍화가 형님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이거, 자막 수정 하나는. 나 시야 좀.
그 오지시장 쉬어하고 오면 두 번째 가겠다는. 격전지 쉬운 거냐는.
격전이가 더 쉬워.
나한테는 안 쉬워.
야, 내가 알려줄게.
오케이, 알겠다는. 오지시장 오줌 싸고 손 씻는 거 알고 있냐는.
야, 너 왜 오줌 싸고 물 안 내렸어?
아까 내렸다는.
쓰레기 새끼 안 내렸네.
깜빡했다는.
쓰레기 새끼.
아, 물 아끼려고. 환경보존. 모아내리기 아냐는.
가자!
간다는?
자, 들어가라. 일단 버프 다 키고, 귀걸이요? 일단 버프 키세요. 들어가지 말고 있어요. I 눌러봐요. 귀걸이. 이거 켜야지. 이거 좀 더 세져요. 됐다, 현도님. 일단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들어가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muscle shift 있죠? 이거, 1인치 쓰고, S 눌리세요. 바로. 맞추자마자 바로.
괜찮아, 네. 물량 먹어. 2번 먹으면 다 깨져. 집 때려. 아, 이 새끼 존나 안 죽는다, 씨. 때려! 피하세요, 피하세요. 때려야 돼, 때려야 돼. 가서, 가서. 가서 존나 때려야 돼. 아, 이거 죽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 코마반. 오케이, 깼어! 그다음, 이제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어디로, 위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쭉 가야 돼요. 왼쪽 쭉 가요. 왼쪽 쭉 가요. 한 번 더 가요. 왼쪽 한 번 더 가요. 말고 위로 가서 해야지. 앞으로 좀 더 가요. 자, 이제 지금 때리면 안 돼요. 지금 때리면 안 돼요. 이 새끼가 뭐 떨굴 거예요. 떨구면 피하세요. 다 피하세요. 무빙으로. 피하는 거 겁나 쉬워요. 그리고 한 대 때리세요, 가서. 점프하거든요, 이제. 점프 안 해? 그냥 때리고 후들 패세요. S. 깨하자! 깼다, 이거! 올라가세요. 이제 올라가면 돼요. 이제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면 끝이에요. 이거 올라가라고, 씨. 올라가면 끝이에요. 됐다! 깼다! 이거 깼어. 이거 좀 쉬워요. 여기가 좀 쉬운 맵이에요. 근데 그 다음 7만원 정리. 설마, 다음 것도? 한 보도 할만해. 다음에 뜨게 2만원 가자, 현도야. 오늘 다 깨자는.
알겠다는. 어? 왜, 나 안 깼는데 왜 지스로 깨져?
아, 이거는 원래 기다렸다 깨지는 거야. 세 번째 맵으로. 한 포 내가 도와줄게.
알겠다는. 다음 너는 진입.
아, 한 포 좀 힘들 것 같은데. 야, 슈퍼아머 그거냐? 슈퍼아머냐? 아, 그 목표 기술이냐?
슈퍼아머?
응. 아, 저기 뭐 미리, 아, 오케이.
아니라는.
자, 들어가. 맨 왼쪽으로 가. 일단 나오는 몬스터 다 잡아야 돼.
알겠다는.
묶여 쓰면, 일단 지금 묶여 써도 돼. 다 잡아야 돼. 오는 거 안 돼. 새끼, 도망간 새끼 다 잡아. 다 잡아. 이각도 그냥. 아니야, 여기 계속 왼쪽에 있어야 돼요. 여기 못 넘어가게 해야 돼, 애들. 아, 그쪽 붙으면은, 그쪽에서 딱, 그쪽에서 애들 저지하는 게 제일 좋아.
왜 무큐기를 쓰면 안 되냐는.
아, 아직은 써도 되는데, 이제 뭐, 표시 띠링띠링 뜨면 그때부터 쓰면 안 돼. 살짝 뒤에 있어. 비트 드라이브 이런 것도 쓰고. 이제 위에 목표 쓰면 안 돼. 1인치 목표지.
모르겠다는?
평타 맞춰.
최상고.
평타고. 분권. 평타고. 야, 한번 공격당하고 있대. 야, 이거 거기 갖다 대. 여기 갖다 대. 갖다 대고 옆에 가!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가서, 라덴해! 라덴! 됐다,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또 나왔다.
무큐.
무기 쓰면 안 돼, 무기 쓰면 안 돼. 무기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됐다,
어?
아, 씨발.
왜 페일이야?
아. 아니. 그냥 마을 가. 다시 도전하면 돼. 다시 도전하면 돼.
왜 페일이야?
다시 가자. 반포가 좀 빡셀 수도 있어. 네가 평타가 약해. 사람 쫄만 잡으면 목이 쏘낸대. 전 이건 몰랐어요. 아, 일단, 오는 새끼 처리하세요. 아, 쫄만 잡으면 목이 쏘낸다고? 오케이.
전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잡으세요. 일단 이 새끼 다 잡고요. 니마, 이거 딱 잡고, 멀리서 사로킥 모으고 있어요. 모으고만 하고 있으세요. 이제 아니, 거기서 모아요. 계속 있어요. 계속, 계속 모아요.
쓰지 말고?
네. 지금 써요. 됐다.
나한테 묶였어?
잡아요, 잡아요. 저기 잡아요. 아니, 목쓰지 마. 그냥 잡아. 여기 박아요. 여기 박아요. 오케이. 여기 오는 새끼도 잡아야 돼요. 왼쪽에. 또 나오는 새끼 있거든요.
무큐는.
이거 써도 돼요. 지금은. 지금 써도 돼요.
에?
무적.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필요.
니마 이제 이각 준비하세요. 이각.
오케이. 이각 써?
아, 지금 쓰지 마. 지금 애들 패. 물약 빨고. 이제 써. 각성기 써도 돼. 오케이, 됐다. 깼다! 박아! 깼어! 나이스! 깼다!
오, 이게 깬 거야?
깬 거야. 깼어. 세 번째 클리어했어. 네. 내가 써줄게, 그러면.
또 있냐는 이거?
일단 마을로 가봐. 일단 마을로 가봐. 네 번째 맵 깨면 클리어 2만원. 오케이. 야, 이건 어떡하냐?
아니, 그러니까 놔둔데.
9만원 정도.
플러스 네 번째 맵. 그냥 바로 빡세?
아, 여기 좀 빡센데? 여기 좀 빡세. 일단, 해. 들어가. 개 빡센데, 여기. 자, 일단은, 자, 새끼 다 말고, 5번, 기다려봐!
여기서 여기 묶였던데. 어!
여기 바로 이각! 이 S! 아, 이 새끼들 왜 안 죽어? 아, 다행이다. 기다려봐. 스톱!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이 새끼 황소네? 기다려봐요. <laughs> 이 황소 새끼가 들어가지 말고 있어. 기다려. 5번. 5번 빨아. 들어가, 이제. 여기 붙어있어요. 원에서 나가지 마요.
절대 나가면 안 돼요?
사로킥. 새끼 다 때려.
이 원에,
됐다. 됐다. 야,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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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오케이, 됐다.
원에서 나가지 말라며.
됐다. 야, 이제 게임에 나가야 되지, 당연히. 됐다. 이제 다시 옆으로 가요.
그냥 막 써요?
야, 이거, 아니야, 이거 때리면 안 돼. 일단은 이 새끼 뭐 뱉어내. 뱉어내면은, 그거 네 몸에 보벼. 보벼, 저 보벼.
야, 비벼!
아, 이거 여기 올라가. 돌에. 가만히 있어. 저 새끼 떨어지면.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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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아야, 됐어. 피해, 이제. 아, 이거 봐. 이제 와서. 그럼 이제 저 돌 깨. 돌 깨. 옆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돌게?
일단 돌 깨졌지. 돌 깨고 와. 돌 깨고 또 밑으로 가. 아이, 그냥 평타 치면 돼. 그냥 평타로 치면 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여기 돌. 아니, 돌. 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야.
돌이 안 깨지잖아. 돌이 안 깨진다고.
일단은 이거 먹어. 다시 먹어.
먹어?
다시 먹어. 자, 생겼어.
그리고,
자, 다시 올라가. 아까처럼 해.
부비 깨?
아니, 제가 점프하면 깨질 수 있어. 됐어. 깨. 옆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물약 빨면서. 저것도 깨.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면 점프할 거야. 점프하면 그때부터 깰 수 있어. 깨. 그 다음에, 이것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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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깨. 그리고 저 가운데, 오케이.
아, 씨발, 가운데 어딘데?
이거, 그거, 야, 때려, 때려.
아!
죽여, 죽여!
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케이, 기다려, 스톱! 기다려야 돼. 자, 스톱. 쿨 타임 기다려. 쿨 타임 깨질려. 쿨 타임을 기다려야 돼, 현도야.
아, 씨발.
진정하고 있어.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기다려. 일각이가 기다려야 돼. 허자? 허자 쉬워요. 허자 존나 쉬워. 이거 습관은 허자 서로 킥으로 하면 돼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일단은, 심호흡 좀 하세요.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도핑탱.
하늘하고 염에는 필요 없냐, 난?
쓰레기라니. 타로킹 찬다, 타로킹 찬다. 야, 들어가서 타로킹 눌리고 말고 절대 쓰지 마. 타로킹 눌리고만 있어. 절대 쓰지 마, 쓰지 마. 지금 써!
어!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이 개새끼야, 뒤져, 이씨!
야, 야, 뒤 보고 있어, 뒤 보고 있어. 보지 마, 보지 마. 지금 때려! 야, 이제 존나, 다나이트야, 다나이트. 존나, 야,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하나 더 기다려봐요. I 눌려봐요, I.
아이.
때려요. 이게 못 쓰거든요. 피하세요! 오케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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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오케이. 보지 마. 뒤 보고 있어. 새끼 목이 돌아가는 새끼가. 야! 너 왜 목이 돌아가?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너 왜 목이 돌아가?
새끼야, 새끼야!
형님.
나도 모르게!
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물약 가세요. 자, 물약 가고, 저 새끼가 박을 때 있잖아요. 박을 때 무조건 점프하세요. 그리고 저 X축에 같이 있으면 안 돼요. 박을 때는. 알죠? 뭔 뜻인지 알겠죠?
모르겠어.
방금 저 새끼 박았잖아요. 박히면 안 된다고요.
킬킬킬킬 고기까지 정리해 보지마 야.
피해야 된다고. 교통사고 나면 안 된다고. 알겠어?
새끼야. 근데 왜 딜이 이렇게 안 달아?
야, 지금 당연히 안 달아.
어! 어!
보지마, 보지마. 오케이.
뒤.
됐다. 라덴해. 야, 이거 교통사고 박는다, 계속 때려야 돼. 이거 슈퍼아머라 다행이네. 이거 슈퍼아머 아니었으면 될 뻔했네, 진짜. 라덴 한번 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오우, 예.
지금 때려!
지금, 개새끼야!
조져! 이 새끼 조져! 원일치!
조져, 조져.
피해! 뒤로!
아!
이 새끼 목이라고 돌아간다, 이 새끼가.
씨발. 개새끼야. 그 캐릭터가 뒤로 붙어.
야, 그냥 죽여! 때려 죽여, 때려서 죽여, 때려 죽일 수 있어, 이 새끼. 야, 하루 있어, 이 새끼.
이 새끼, 뒤지라고.
그냥 때려 죽여, 이 새끼 팰 수 있어, 그냥 죽이면 돼, 그냥.
뒤져.
이 새끼.
2만원, 2만원.
2만원, 2만원짜리야, 이 새끼.
어!
아직 괜찮아. 아, 미안하다. 씨부레. 때려, 이 새끼. 현도씨, 아까처럼 이 새끼가 또 박을 것 같으면은 바로 도망가세요.
뒤져. 예.
알겠죠?
알겠습니다.
예.
경찰 새끼네.
일단은 비트 드라이브로. 아, 비트 보면 안 돼. 그래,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비트 드라이브, 비트 드라이브. 다나이트 넣어야 돼, 다나이트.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야, 내가, 야, 이 새끼! 피하라고 했잖아!
이게 무섭다!
이 쓰레기 새끼 피하라고 했지, 내가!
야, 이 새끼, 이 새끼 안 되는 건데.
야, 일단은 다시 피 빨고. 자, 다나이트 해야 돼, 다나이트. 다나이트 하세요, 다나이트. 현도씨, 관건은 계속 안 켜도 돼요. 무한유지입니다. 관건 무한유지예요, 무한유지예요.
오케이. 사기네.
슈퍼만 쓰면 돼요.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뒤돌아.
어.
다나이트 하세요, 다나이트 하세요. 피 빨고, 피 빨고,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오케이. 가서 라덴. 그냥 다른 스킬 쓰지 말고 그냥 평타랑 라덴이랑 다나이트 스킬만 쓰세요. 아껴 놓으세요, 일단, 스킬들.
오이, 미친 새끼.
뚝배기 어떻게 때리네. 야, 이 새끼야, 이제 아껴 놓으라 했지, 그거, 이 새끼야.
나도 모르게 그만!
이 새끼가 진짜, 씨. 야, 뒤로 봐!
야!
너 스피드 드라이브. 야, 미안해! 근데 일단은 각성기 절대 쓰지 마세요.
네.
각성기 절대 쓰지 마시고 다나이트 하세요. 피 빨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현도씨, 아까처럼 박으면은 무조건 도망가셔야 돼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요. 다나이트 하세요, 다나이트 하세요. 아, 폰 이제 못 쓰네. 야, 뒤봐, 뒤봐. 뒤로 봐!
우와!
다나이트.
어? 언제 때릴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아까 님이 박을 때 도망갔어야죠. 그래, 공포만 돼, 공포. 왜, 피해! 피해! 야! 때려!
지금!
지금밖에 없어!
지금!
사로킥 또 써!
제발!
아, 됐어!
이 새끼!
또 이게 끝 아니야? 더 있어?
마지막이야. 개빡세.
다음 번 빡세요?
아, 개빡세요.
씨발. 자, 심호흡 한 번만 하고요.
일단 마을로 가세요. 총상금 3만원 더 준대요.
지금 얼마야, 그럼 총?
모르겠어. 일단은,
지금 얼마지? 네, 지금 3, 6, 11만원. 저거 다, 현재 11만원. 현재 11만원. 마지막이야, 이제?
3만원. 14만원이네.
마지막, 다음 맵 깨면 4만원? 총 15만원 미션이네. 와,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이거.
야, 일단, B 눌려. 경매장 B 눌려. 투신의 함성포장 사. 존나 중요해. 그거, 50개 사. 너 그냥 존나 처먹고 다녀. 그리고 여기 넣어놔. 그리고 기다려봐. 너 물약이 딸려. 기다려봐. 너 물약이 부족하다 이 말이지.
창고에 한번 가볼게.
창고에 가봐.
현도야 솔직히 이 컨텐츠 재밌다.
닥쳐.
키읔 키읔.
다신 사냥 안 해.
개념문고. 창고나 개념문고에 가봐.
어!
오, 좋아.
오.
다 꺼내. 있는 거 다 꺼내, 그냥. 그리고, 야, 이 새끼야, 다 꺼내면 되잖아, 이 새끼야. 왜 한 개씩 꺼내고 있는 거야?
마을을 16% 회복하시오.
다시
이것만 좀 꺼내, 이 새끼야!
또 어떻게 해요?
네, 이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당신이 남기고 싶 나중에 쓸 때 있잖아, 멍청아.
다 꺼내라니까, 이 새끼야! 됐다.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 들어가. 마지막이야. 검은 화산이야. 할 수 있어. 들어가. 일단 그냥 때리면 돼. 너 웬만하면은 중요 스킬 쓰지 말고 라덴 같은 것만 써.
어?
아파, 아파, 이거. 라덴. 자, 여기서 슈퍼 한번 키우고 갑시다. 이각 써! 바로 이각! 때려. 됐다. 야, 스톱! 들어가지 마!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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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됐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스톱! 일단 스톱하세요. 슈퍼 한번 쿨만 기다렸다 갑시다. 슈아쿨 기다렸다 갑시다.
이거 절대 못 깬다는데?
아니, 식루크를 못 깬다고. 이거 깰 수 있어. 현도씨, 제가 봤을 때, 뭐들, 이거 넥스넷 있어요? 아, 됐다. 괜찮습니다.
나갔다 다시 올까?
현도씨 전 깰 수 있는 미션만 드립니다.
나 깰 수 있는 거 내가 맞아?
오케이.
5,000원 감사합니다.
깰 수 있어. 현도야, 자, 많이 가자.
넥스 배워요?
넥스도 배우고, 그냥, 저 본크로스 다 빼. 아, 그냥, 아니다. 그냥, 저 빼고.
넥스 10렙?
아, 됐다. 넥스 다 찍어, 마스터. 아, 그냥, 그래만 해, 그래만 해. 그래 하고, 야, 유적, 그래, 그거, 오케이, 오케이.
분권은 이동할 때 빨라서 좋지 않아?
아, 솔직히 상관없긴 한데, 됐다.
아, 그래요?
현도씨 딱 제 말 잘 들으세요. 일단은 천맵 끼고 가만히 있어. 절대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황소처럼. 황소네, 이 새끼, 완전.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바로 이 새끼들 라덴 꼽으세요.
어?
얘들 왜 이렇게 스텝이 좋아.
예, 들어가지 말고 계세요. 들어가지 말고 계세요.
네.
네, 잡으세요. 자, 이제 강건 키시고, 들어가지 마! 슈퍼 아머. 3번. 3번 눌리고, 5번 눌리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절대 S 눌리면 안 돼요. 무조건, V, Q, W 안에 잡으세요.
오케이.
들어가세요. 아, 안 맞았네? 오케이, 됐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S 눌리세요. 위에 올라가서, 중앙 가서.
벨트 본캠 뛰나는데?
아, 본템 끼세요, 이제. 올라가서 바로 S.
S?
예, S. 죽이세요, 이제. 그냥 패면 돼요. 됐다. 오케이. 자, 다음만. 다음만 그냥 라덴. 아, 다음만 그냥 라덴. 가만히 있으세요. 스톱! 중요해, 여기. 넥스네 팍 치고, 들어가자마자, 일단 들어가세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여기 가운데 붙으세요. 넥스냅 쳐요. 때려요.
야!
괜찮습니다. 오! 때려! 왜 이렇게 안 죽냐?
어떻게 해요, 저?
괜찮아요. 일단 도망치다가, 그냥 쳐맞다 그냥 때리면 돼요. 네. 니마, 됐어요. 그냥 죽어요. 괜찮아요. 살아나요. 이거 피가 깎여야 되거든요. 물량 먹지 말고 드세요. 됐다. 이제 가서 때리세요. 이제 말고. 제발 죽어. 왜 안 죽냐고, 이 새끼가. 됐다. 아, 저는 근데 맨날 one kill 내가지고 패턴 안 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게 매단 잘 몰라요. 일단은 들어가세요. 라덴. 기다려세요. 스톱! 들어가지 마! 강건 켜. 그리고, 들어가요. 3번 먹고, 5번 먹어요. 여기 존나 쉬워요. 들어가세요. 자, 때리라면 때리세요. 지금 넥스냅. 그냥 패세요. 그냥 패면 돼. 때려, 때려. 그냥 존나 쉬워. 이 새끼 그냥, 이 새끼 샌드백, 이 새끼 그냥 장진욱이야, 이 새끼. 그냥 두드려 패면 돼. 이 새끼, 그냥 패. 그냥 패시, 이 새끼는. 장진욱이야, 그냥. 나 4번 눌리고, 4번. 그냥 스킬 막 쓰고 있어.
이거 언제 풀어줘?
계속 때려. 그냥 막 때려. 이 새끼 막 때려. 이 새끼 장진욱이야, 그냥.
지금 라덴. 현도야, 이제 거의 다 왔다. 현도야, 2만원, 3만원 다 왔다. 깼다!
와! 좋아, 이제 끝이에요?
진욱이 또 했다! 끝났어, 이제. 다음
뭐야, 진짜 족밥이네. 다음 던전도 있어?
던전 그냥 쉬워. 자, 들어가. 아니, 다음 던전, 이것도
<coughs> 이거, 뭔데?
그냥, 이거 그냥 방공 켜. 수학 켜. 그냥 때려. 그냥 펴면 돼. 그냥 2각 1각 다 써.
이런 식이야?
이거는 뭐, 패턴 볼 것도 없고.
끝났습니다. 현도씨 다음은 신노크에서 뵙겠습니다.
김현도.
와!
신루크는,
15만원 강상 찍는 거 나 할 수 있어?
아니, 너 안 돼.
아이, 잘 쳐주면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가타 줄 문제가 아니야.
어?
템으로 안 돼, 이건. 신루크도 좀 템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레전더리 12중이에요. 안 돼요, 진짜. 레전더리 12중은 안 됩니다.
나 처음 깨봐. 싱글 이거, 이런 거. 이거밖에 안 줘, 근데?
아니, 나와, 또 나와.
보상 쓰레기인데?
근데 현도가 더 강해질 수가 없을 텐데, 이 새끼 안 돌거든요, 해를. <laughs> 아이, 믿는 건 안 되지. 됐다. 끝났다, 깼다.
끝났다. 와, 씨발, 끝났다.
와, 깼다.
딱 9시다.
힘들었다.
아, 씨발.
와.